자, 오늘 페이퍼 마리오 찍으려다가 새 시즌에 재밌는 게 많이 나왔다고 해서 포트나이트를 한번 켜봤습니다. 새 시즌엔 언제나 이렇게 시네마틱이 있죠? 오, 뭐야, 반대편에서 뚫고 나온 건가? 땅속이니까? 현실 세계에서? 오, 과연 저 안에선? 오, 탱크! 아, 요쪽이 포트나이트 진영. 오, 현실 세계 진영 화력 막강할 것 같은데? 오, 오, 야야야, 못 이길 것 같은데? 아니, 뭐야, 발차기 한 방 해주고? <laughs> 그렇군요. 야, 대규모 전쟁이야, 완전. 실제 전쟁 같아. 오, 애니메틱 캐릭터. 아, 이 친구 그 주먹 쓰던 그 친구구나. 둘이 싸우면 누가 이기나? 오, 막상막하. 아, 아닌가? 효과음만으로는 주먹 한 방에 나가 떨어진 것 같은데? 오, 멋있어, 존씨. 존스? 존씨? 자, 오, 노를 등지고 나타난 이 곱슬머리 처음에는 되게 우리 편인 줄 알았는데 뭐야, 뭐한 거야? 오, 건축물이 다 없어졌어. 뭐야? 아, 이것은, 오, 정말 닥터 스트레인지가 나타났어요. 오호, 야, 이거 누가 이길지 모르겠는데? 물론 내가 참전하면 포트나이트 쪽이 이기겠지? 아하, 이번 시즌 배틀 패스군요. 오, 이게 무슨 컨셉이지? 오, 애니메틱 캐릭터 마음에 들어요. 오, 아, 이게 곡괭이인가? 저 칼이? 자, 건설이 뭐? 건설이 없다고? 이제 더 이상 건설을 할 수 없습니다. 오, 더 세븐을 도와 이매진드 오드의 비도덕적인 계획들을 파헤쳐보세요. 아, 이거는 이매진드 오드 편이 돼야겠는데? 이매진드 오드가 이기겠는데? 외장 보호막 건설이 제한됩니다. 아, 건설을 못하는 저한테는 희소식인가? 일단 한번 플레이를 해봐야겠어요. 배틀 패스 캐릭터. 잠깐만. 아, 이거 아까 그거구나. 퀄리티가 점점 좋아지고 있네. 카툰 렌더링 처음 나왔을 땐 진짜 이상했는데. 멋있어. 이걸 목표로 달려봅시다. 오늘은 카카시로 한번 가보자고. 카카시. 자, 그리고 등딱지는 그냥 이거 쓸까? 이거 멋있는데? 최첨단 카카시? 자, 그래서 뭐가 바뀌었냐? 뭔가, 오, 야야야야, 나 왜 이렇게 뛰어? 뭐야? 오, 야야야, 나 왜 전력 질주야? 아니, 떨어진 돈 주스러 가는 사람 마냥! 야, 아저씨 그거 내 돈이야! 오, 야, 왜 이렇게 높게 뛰냐? 오, 일단 바뀐 게 좀 있어요. 한번 봅시다. 아, 맵도 조금 바뀌었고 이상한 파란색 빨간색 선도 생겼고 이상한 막대기 같은 게 맵에 많네. 뭐야? 일단은 저 막대기로 가봅시다. 여기. 오, 기대되는군요. 갑시다. 아, 막대기 아니야. 저거 비행선 같은데? 뭐야 이거?
모두 잘 들어. 난 이매진드다.
아, 이매진드님 어서 오시고요.
서로 아는 친구가 6명 있긴 하지.
뭐야, 지금 친구 6명 있다고 자랑하는 거야? 어?
이매진드 오더가 건설 권한을 막아버렸다.
난 이매진드다. 난 친구가 6명이나 있지.
그리고 우린 함께 그걸 되찾을 거야.
아, 이 친구가 건설 권한을 막았구나.
그때까지는 땅 위에서만 움직이는 것에 익숙해져야 할 거야.
맞아, 아까 그 그래픽으로 딱 뭐 써서 없애. 야, 이 친구. 야, 뭐야. 시작부터 쉴드가 있네? 아, 나도 뭐 있네? 50 정도 차 있네? 뭐지? 아, 야, 여기 잘못 들어왔어. 여기 적진이야. 전력으로 도망쳐. <laughs> 아, 이거 빨리 달리기가 이렇게 좋구만.
좋았어.
오케이.
건설이 안 되면 다른 걸로 승부해야지.
그치, 빠른 다리로 승부하면 되지. 높은 점프랑. 오케이. 잘 알아들었어요, 이매진드님. 자, 새로운 아이템 뭐 안 나왔나? 한번 봅시다. 상자 좀 까봅시다. 아, 이 총 잘 맞는 총이죠? 좋아요. 일단은 요걸로 쉴드 좀 채웁시다. 아무리 기본 쉴드를 50을 줬다고 해도 쉴드는 100 차 있어야지. 근데 웬 탱크 표시가 있네? 오, 야, 뭐야. 포를 쏴? 이따 가봅시다. 오케이, 쉴드 꽉 찼고 전력으로 달려가! 아, 바로 앞에 싸우고 있죠? 어우, 어우, 성능 좋아, 이 총. 마음에 들었어. 옛날에 있던 그 총이죠. 이 친구들이 새로운 아이템 떨어뜨렸나 한번 봅시다. 새로운 거 없냐? 새로운 거, 새로운 거. 이건 아니고. 요 드럼 산탄총. 야, 한번 쏴봅시다. 이거 예전에 있던 거랑 비슷한 건가? 오, 아, 오케이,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근데 이게 너무 펑펑펑펑 나가면은 막 쏴가지고 명중률이 오히려 떨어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요. 일단, 어이, 놀래라. 출구 여기고, 오케이. <laughs> 자, 탱크 소리 이쪽에서 나죠? 자, 잘 찾아. 아이고, 예, 떨어질 뻔했어. 오케이. 아, 저기 있구만. 아, 저 친구들이 타고 있구나. 오, 야, 나한테 지금 포 쏜 거야? 아니. 오케이, 잡았어. 저 앞에도 한 명 타고 있는 것 같은데? 다른 친구한테 공격당하고 있어요. 아, 오케이, 잡았어. 자, 그럼 저 탱크 탈취 가능? 가봅시다. 어떻게, 아, 야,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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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떨어지면 안, 아, 위에서 좀 보고 가려고 그랬는데, 이거 뭐야? 야, 이런 게 있어? 아, 이걸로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거야? 알겠어. 자, 그리고 뒤에 누구 있네? 아, 이거 건축이 없으니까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구나. 싸우고 있어요. 가봅시다. 드럼 산탄총으로 빵빵 해보자고. 아, 잠깐만. 이거면은, 아, 아이, 야. 그렇지, 친구야. 그 친구 때려. 야, 야, 잠깐만. 난 때리지 마. 도망쳐. 전력으로 도망쳐. 아, 도망치는 거 이거 되게 모습이 찰진데? 아, 야, 따라온다. 어떡하냐 이거. 드럼 산탄총을 받다. 야. 일단 한 판 더 해봅시다. 건축이 없으니까 위급할 때 그 막지를 못한. 방금 뭐냐? 뭐야 방금 벽도 올라가? 민들레 홀씨처럼 하늘하늘 어딜로 날아가는지 모르는 카카시의 여행. 여기에 도착. 여기까지 왔는데 따라오는 사람이 있을 줄 몰랐네. 일단은 그러면은 이걸로 격추시켜 봅시다. 저 낙하산. 아, 여기로 안 오네. 뺐네. 아, 뭐야 이거. 아래로 못 내리네. 더 이상. 위에만 쏠 수 있구나. 하하.
그래도 한번 쏴봅시다. 이거 어떤 무기인지 한번은 쏴봐야지. 자, 그럼 조준! 발사! 오, 엄청난 포탄이 아니고 나야! 이거 왜 내가 나가! 아니, 이게 뭐냐, 인간 포탄 카카시의 여행? 어? 이번에야말로 탱크 한번 뺏어봅시다. 여기, 오, 멈췄어. 오, 내렸어. 이 녀석. 잘도 내렸다. 오, 야, 왜 이렇게 빨리 죽어? 이 친구 한 명 어딨어? 아, 한 바퀴 왜 돌아와? 어, 야야야. 일단 이 친구 잡고 탱크 탈출. 오케이. 이 녀석. 오, 아, 70? 70밖에 안 달아? 아, 야야. 센지 안 센지 모르겠네. 뭐, 오. 이거 잠깐만. 이거 탱크 고치는 거 아니야, 이거? 오케이. 고쳐봅시다. 좋아요, 좋아. 이거 고치는 거 맞아요. 다른 편 탱크면 부실 수도 있나, 이걸로? 아, 좋아. 그래. 근접대기비는 이걸로 하고 자리 바꿔서 다시. 여기 언제 들어가는 거야? 이거, 야, 이거 아니, 내리는 게 빠르겠다. 자, 탱크 파워는 오오오오오오 무적이야. 그냥 건물 다 밀어버려. 오, 와, 상자도 못 없어. 야, 뭐 밟았어 나? 아, 차를 밟았어. 오, 야, 이거 너무 쓸만한데? 체력도 많고. 재밌어요. 그냥 부시기만 해도 재밌어. 이거 포 한번 쏴보자. 오, 포도 건축 난리. 아, 이제 건축 없지, 그러고 보니까. 아하. 자, 그럼 이거 타고 한번 가봅시다. 좋아, 좋아. 원도 줄어들고 있으니까 중앙으로 가보자고. 이거 타면 1등 아니야? 오, 가솔린 스탠드. 주유소에서 이거 좀 기름 좀 넣고 갑시다. 아, 이거 어느 세월인데, 이거 어느 세월에? 이거 뭐냐 이거 방금. 이거 조준이 되네? 총소리 나는 쪽에 조준. 아, 열감지. 오케이. 아, 너무 멀어요. 좀 더 앞으로 가봅시다. 저 앞에, 바로 앞에 싸워요. 가봅시다. 가서 우리 또 이제 탱크의 성능을 한번 또 확인해 보자고. 아, 오케이. 발사! 아, 성능 너무 좋고 이거면 1등 가능하고 내 탱크와 함께라면. 아, 이거 너무 꼭대기구나. 오케이. 자, 평균 수평 맞추고 지금 쏠까? 둘 다? 아니야. 아이템 먹을 때, 아, 왜 안 먹냐 친구야. 아, 이거 왜 조준이 안 돼? 야, 이거 왜 조준이 안 돼? 야, 이거, 아이, 뭐야, 이거 자동 조준이야 이거? 막 붙었다 떨어졌다 하는데? 아, 이거, 어? <laughs> 성능 애매한데? 성능 너무 좋은 거 아닌데 이거. 이 아이템 먹고 가봅시다. 아, 오케이. 조준 잘 되는 저 총보다는 일단은 이게 낫겠지? 탱크 있으니까.
아, 이 친구 돌 뒤에 있구만. 숨어있구만. 아, 아니네. 아, 이거 뭐야. 아, 움찔한 거 보니까 보신 거 같기도 하고. 아, 얘 왜 이렇게 잘 피하냐? 내가 못 쏘는 거니? 저 친구가 잘 피하는 거니? 오케이, 맞았어. 아, 이거는 쉴드 깨지는 소리가 아니고 방어막 깨지는 소리고, 이게 쉴드 깨지는 소리고, 이게, 오야, 저 친구 인공지능이라면 머리가 매우 좋은 거지? 내가 못 쏘는 거 아니지? 깔아뭉개봅시다. 차라리 인공지능이면 가까이 가서 한번 깔아뭉개보자고. 이거 부딪히면 데미지 얼마나 나오는지 한번 봅시다. 친구 일로 와봐. 나무 뒤에 숨어봤자 소용없. 이거 <laughs> 이런 쥐새끼 같은 녀석! 오케이, 오케이. 아, 깔아뭉개도 별로 안 다는구만. 깔아뭉개고 쏘면은 딱 깨꼬닥 할만한 그런 데미지. 오케이, 잘 알았습니다. 가봅시다. 아, 든든하다 탱크. 자자자, 탱크 피 약간 달았는데 이 포트나이트는 신기한 게 있어요. 이 체력 회복을 하면은 탱크도 체력 회복을 한다니까? 좀 있으면 2500 될 거예요. 봤죠? 아, 근데 화력이 좀 약하니까 나무를 더 뗍시다. 나무 떼서 하는, 잠깐만. 그러고 보니까 이거 건설자재 없잖아. 나 방금 뭐 태운 거야 이거? 뭐지? 나 뭐 태운 거지? 어? 자, 아래 상자 먹고 갑시다. 아래 상자 많으니까. 근데 탱크 뺏기는 거 아니겠지? 자, 전력으로 빠르게 먹고 오자고. 이거 자꾸 아까부터 막 노란색 왜 나오는 거야 이거? 뭐야 이거? 오, 아, 이게 파쿠르구나. 오케이, 알았어. 점점 알아가고 있어. 자, 저거 스플래시. 아, 이걸로 쉴드 채우고 올라갑시다. 아, 오, 아, 오케이. 아주 좋아요. 자, 여기서 점프 한 번 더. 오케이.
이걸로 위기를 넘길 수 있을 거야.
와,
오히려 위험해질 수도.
이걸로 위기를 넘길 수 있다 이거지. 벽만 넘기는 게 아니고. 오케이, 알았어. 여기는 탱크. 시가지로 진입한다. 오버. 와, 탱크 장애물 있어봤자 그냥 탱크가 다 밀어버리고. 여기 건물 왜 이래? 크카칵, 날 막을 수 있는 건 아무도 없으셈. 아, 시원하다. 아, 이 비싼 차. 아, 뒤집어버리고. 아, 이 튼튼한 버스. 버스의 비명 뿌뿌뿌. 아, 이거 다리 조심해야겠는데? 이게 진짜 전쟁이었다면 이런 탱크는 다리 지나갈 때 딱 다리가 터지면서 밑으로 떨어지거나 했을 텐데. 다리에서 탱크들 많이 잡히더라고. 없죠? 적 없죠? 가도 되죠? 아, 앞에 있어. 이 녀석 날 노리고 있었던 것이냐? 아니죠? 도망가고 있죠? 꽁무니가 낙해 전력 질주로 도망가고 있죠? 못 맞추죠? <laughs> 갑시다.
아, 야, 이거 봐. 다리 건널 때 때린다고 이렇게. 아, 오케이. 뒤에 나무가 있어서 다행이야. 아, 이거 맞추기 힘들다. 저렇게 있으면은. 야, 이거 어떡하냐? 아, 큰일 났네. 나오라고 이 친구야. 오, 야, 나무가 다 없어졌어. 아, 안되겠다. 이걸로 쏴. 오케이. 오, 데미지 엄청난데? 일단 고쳐줍시다, 우리 탱크. 아, 우리 탱크 아프지마 탱크야. 나랑 끝까지 1등 하러 가. 아, 또 누가 쏘는 거야? 아, 또 저기야? 잠시만. 위협 사격하면은 도망갈 수도 있어요. 쏴버려. 야, 큰일 났다. 야, 이거면 가겠지? 저 친구 원 바뀌니까 갔나? 아, 야야야야야, 또 누구냐? 일단 고쳐줍시다. 탱크야, 아프지마. 아프지마 탱크야. 나랑 같이 1등 해야지. 아, 진짜 내 탱크 좀 그만 괴롭혀라. 어디니 이번엔? 아까 그 친구네. 오케이. 자, 한 대 맞았죠? 이제 함부로 안 쏘겠지? 누가 다른 데서 쏘냐? 너희들! 그만! 멈춰! 아니, 멈춰. 잠깐만. 아! 야야야, 내 왼쪽 탱크 궤도 어디 갔어 이거? 야, 우리 탱크 다리 어디 갔어? <laughs> 안 돼. 그만 좀 쏴, 이 녀석들아. 우리 탱크 다 죽게 생겼다. <laughs> 안 돼. 탱크야, 아프지 마. 내가 고쳐줄게. <laughs> 아따가, 아따가. 야야야야. 탱크가 아니고 내가 죽게 생겼다, 야. 아, 이거. 아니야, 나 얘랑 1등 할 거란 말이야. 얘들아, 그만 쏴. 너희들. 안 돼. <laughs> 복수해주겠어. 내 탱크를 괴롭힌 녀석들을 찾아내서 처단한다. 어디냐? 여기냐? 내 녀석이 쐈냐? 자자자, 가까이 오면 일단 긁고 나서 어느 정도 긁혔다 싶으면은 드럼산탄총의 맛을 봐라 이 녀석아. 하하하. 또 누가 쏘냐 또. 아야야, 이거 어렵다. 어야, 건설이 없으니까 이게 마음 놓고 먹을 수가 없네 저거를. 원래는 벽 딱 세워놓고 먹었을 텐데. 일단 다 채우고 건너가 봅시다. 자, 무사히 건너왔어. 방해 안 받았어. 일단은 주변에 있나 살펴보고 뒤에 없고. 아, 잠깐만. 풀숲에 뭐가 반짝이는 것 같은데? 저거 사람 아니야? 아, 친구 그렇게 총뿌리가 보이게 있으면 어떡해. 아, 요거는 마침 딱 나무 쓰러진 거 보니까 요거를 쓰러뜨려서 넘겨서 못 숨어있게 하고. 아, 튀어나왔죠? 좋아요. 아, 이게 슈퍼 점프를 해버리니까 이게 저기가 안 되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잡았어. 근데 아, 쉴드 깨졌어. 외장 쉴드 깨지니까 내장 쉴드 그냥 쭉쭉 따네. 외장 쉴드는 좀 있으면 다시 채워지나?
아, 일단 파밍이 너무 어설펐다. 멀리 있는 사람을 쏠 수 있는 거를 좀 들어놨어야 되는데. 오케이, 오케이. 이거 뭐냐? 이거 멀리 있는 사람 쏠 수 있는 거냐? 자, 아, 저격총인가? <laughs> 아, 연사가 안 되네. 그래도 일단 가져가 봅시다. 야야, 어디서 쏘는 거야? 오케이, 이걸 밀어서 이동해보자고. 아! 아! 아, 여기야? 아, 머리만 내밀고 쏴. 야, 이거 완전 다른 게임 됐어. 다른 게임. 옛날에는 다들 막 건축한다고 그냥 몸 내놓고 쏘고 그랬는데. 어? 야, 이거 딱.
새로운
아, 자, 이게 아니, 무슨 충전식 보막.
없는 동안 널 보호해 줄 거야.
아니, 뭘 보호해줘요? 지금 죽었구만. 아, 이거 옛날에 포트나이트 하던 감각으로 하면 안 되겠구나. 이게, 아, 지형지물 다시 봐야 돼. 나 처음에 포트나이트 할 때 막 무슨 지형을 돌아서 어쩌고 저쩌고 그랬는데 그걸 다시 그 감각을 살려야 돼. 이 친구들 어떻게 하나 봅시다. 아, 어우. 아, 위에 있는 사람이 유리한 그런 게임이 되었어요. 오호, 재밌구만. 지형지물을 파악하면서 가야 돼. 옛날에 그 배그하던 감각을 살려야겠는데. 오, 야야, 좋아 좋아 좋아. 이 친구 어떻게 할 거야? 아, 충격파 수류탄 같은 거 있구나. 충격파 수류탄 완전 소중하겠는데 그럼? 이 지형지물의 불리함 차를 한 번에 뒤집을 수 있는 아이템이잖아. 누가 1등 하나? 한번 보고 갑시다. 1대1이니까. 위에 있는 친구는 지금 풀 속에 숨어있는 줄 알고 쐈는데 반응이 없어서 어리둥절했죠? 아직도 못 봤어요, 이 친구 지금 어디 있는지. 봤나? 못 봤죠? 봤으면은 저 나무 뒤에서 이쪽만 계속 딱 째리고 원 들어오게끔 봤을 텐데. 아, 저기까지 달린 거 보니까 이 친구 전혀 못 봤네. 아, 이 총이 최고네. 이 총 무조건 들어야겠다. 아, 순식간에 접근. 양 못 빨게 하죠? 더 위로 해서. 야, 오케이 오케이. 감 잡았어. 다음엔 꼭 1등 해주지. 아, 이 친구 왜 1등 해놓고 화내냐? 이상한 친구네?